자, 오늘 낮에 제가 그걸 했었잖아요. 오모리 김치찌개 사발면. 그래서 2탄으로 직화로 구운 불닭봉 맛 칼럼니스트가 되자. 우리 GS25의 PB 상품을 오모리 김치 사발면 진짜 맛있습니다. 와우. 황교익도 하는데 뭐 저라고 못하겠습니까? 홀교익의 맛을 읽어주는 남자. 직화로 구운 불닭봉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좋지 않은데? 나와라 좀. 좀 더 찢어야 되네. 아, 손에 이거 양념을 묻히기 싫어갖고.
사장님 직원들은 오늘 집으로 못 갈 거 같네요.
여기 얘기만 해요. 물티슈. 아, 일단은 직화로 구운 불닭볶을 2분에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왔는데 여러분들 팁이 있다면 조금만 찢고 이렇게 하세요라고 하는데 많이 찢으세요. 입구를. <laughs> 미리 많이 찢어놓는 게 포인트네요. <laughs> 닭을 맵게 먹는 건 일제시대부터. <laughs> 그래도 되고요. 자, 이걸 조금 내려서 어떤 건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자, 네 조각이 들어있네요. 직화로 구운 불닭봉인데 7,500원입니다. 네 조각이 들어있어요. 가격은 먹어보고 판단하겠습니다. 먹어보고. 광화문 에일 맥주를 한번 먹어보죠. 3캔에 3,300원. 3캔 할 때, 그러니까 3캔에 10,000원. 일단 이것도 안 먹어봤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광화문 맥주. 아우, 좋은데? 좋은데요? 오, 전 에일 맥주를 좋아하긴 하거든요. 자, 주인공. 네, 맞아요. 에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에일인데 좀 약간, 아주 세진 않고요. 자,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이걸 사실 평가하기 위해서 직화로 구운 불닭봉, 닭봉 4조각에 7,500원. 가격은 그렇게 경쟁력이 있어 보이는데 왜 7,500원인지 먹어보겠습니다. 오, <laughs> 맛있어. 맛있어. 불맛이 나요. 불맛 나는 매콤한, 매콤달콤한 맛. 오, 요 술안주로. 야, 맛있어. 오모리는 1,500원이잖아요. 가격이 조금 아쉽네요. 가격이, 4조각에 7,500원? 맛은 훌륭합니다. 맛은, 와, 맛은 매우 광화문 에일 훌륭합니다. 이것도. 맛은 진짜 좋아요. 가격이 조금 비싸다. 이게 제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그 PB 상품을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GS에서만 살 수 있는, 제 생각에는 이거 닭봉 한 2조각 정도만 더 넣어주면 6조각이면 완전히 엄청 잘 팔릴 것 같은데 단가가 안 맞나 봐요. 양념은 진짜 맛있거든요. 양도 혼자 먹기는 딱 좋은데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그리고 이거 광화문 에일은 3,300원? 한 캔에 3캔 사면 이제 3,300원을 할인해주는.
아니요, 에일은 그냥 요즘에 이제 그런 수제 맥주 광화문 에일인데 이건 다 파는 거죠. 제주도에서 제가 제주 백록담 에일인데 이거는 이거 말고 제주도에서 파는 또 제주도 수제 맥주 또 있어요. <laughs> 우리 하나. <laughs> 근데 이거 말고 다른 거 있는데 약간 달짝지근한 향이 있는 거. 그 맛없어요. 제 입맛은 아닙니다. 그 제주도 가서 한번 먹었다가 어우. 근데 이건 이거 사실 옆에 뼈 없는 닭발하고 막창하고 두 가지, 세 가지가 있었어요. 어? 그 중에 이걸 골랐는데, 양념은 만약에 이 비슷한 양념에 닭발하고 막창은 무조건 성공이에요. 그리고 7,500원이라는 돈이 대충 맞아 떨어져요. 근데 닭봉 4조각은 맛은 있어요. 닭발 하나 더 사와볼까? 이거 양이 너무 적다. <laughs> 맛있는데 아니 확실한 맛은 있어요. 맛은 있어요.
그쵸? 가격. 그러니까 결국 양이 아쉬운 거는 가격이죠. 맛은 진짜 있는데, 아, 이게 닭발도 그렇고 이게 가성비가 안 좋구나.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는데? 아, GS 리테일 이거 닭봉 한 2개만 더 넣어줘요. 이거 이 정도 맛이면 가격만 잘 맞추면 이거 완전히 초대박 히트 상품인데. 아니죠, 오늘 한 게 그 GS 도시락들 있잖아요. 도시락. 네. 고진만 이런 거, 진진만 이런 거 막 얘기했었거든요. 편의점 음식이 요즘에 창렬하지 않아요. 와, 자, 직화로 구운 불닭봉. 하, 요거는 말이죠. 맛은 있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는데 7,500원에 닭봉이 4개. 가성비를 생각한다면 조금은 아쉽다. 근데 정말 맛있으니까 사 먹고 억울하진 않아요. 예. 억울하진 않으나 아쉬운. 막창이 제일 좋아요. 막창.
막창? 막창까지 한번 더 가나요? 아, 이거 너무, 너무 아쉬워, 이거 양이. 하여튼 불닭봉은 여러분들 중에 오늘 혼자서 집에 이제 혼자서 자취하는 분들, 혼자서 나 정말 나에게 주는 사치, 저처럼 가성비보다는 맛으로 한번 승부해보자. 요럴 때 <laughs> 7,500원 정도에 내가 사치를 한번 부려보자. 맛은 확실합니다. 여러분, 맛은 확실해요. 그러니까 얘기하잖아요. 자취하는 분들이 혼자서, 이거는 여러 명이 못 먹고 혼자서 사치를 한번 부려보자. 이럴 때 GS25에서 직화로 불닭봉 주세요. 나 오늘 사치할 거야. <laughs> 이런 기분으로. 근데 맛은 있습니다. <laughs> 맛은 있어요. 진짜로. 정말 맛있는 아쉬운 양. <laughs> GS의 직화로 구운 불닭봉 평가 홀교익이었습니다. <laughs>